네, 어, 사람들이 보통 콤플렉스를 하나씩 가지고 있죠.
네.
근데 뭐 저희 눈에는 좀 완벽해 보이는 어, 이지혜 씨도 콤플렉스가 있으십니까?
음.
저는 정말 많은데요.
네.
아니, 제가 이지혜 씨 말할 줄 알고 있었어요?
일단
미리 웃고 있어요?
아니, 말하면, 말하는 와중에 입이 입을 열고 있었어요. 어, 나는요!
그러니까.
이러면서, 예.
네.
저는 좀 동그란 얼굴이 컴플렉스
<laughs> 알고 있었나 보네.
동그란 얼굴이 참, 땡, 참 땡그랗네요.
많아요. 예. 전현무 씨는요?
예. 아니, 근데 그 고전적인 미인상이에요. 좀, 저는 워낙에 컴플렉스가 많아서 뭘 찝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요즘에 그렇게 가슴이 나와요.
전현무 씨 혹시 있어요? 네. 어머.
예. 여성 호르몬이 나오나 봐요. 예. 진짜 고민이에요. 진짜 고민이라 얘기하는 거예요.
아니, 근데 가슴에 털도
예.
예.
많잖아요.
에이, 참.
털도 많고 뭐, 아이구야, 예.
하여튼 많이 나와요. 예. 어쨌든 뭐, 뭐 나옵니다.
아이구야,
예, <laughs>
예.
네.
뭐 상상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
아, 참네.
근데 보통 여, 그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라고 하면 얼굴이 많이 보이다 보니까 얼굴에 대한 컴플렉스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여자분들은요, 거기 말고
네.
음.
또 한 군데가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어딜까요?
제가 말로 하긴 좀 그렇고요.
예.
함께 따라가 보시죠.
어우, 진짜 모르겠어요. 여자들이 도대체 뭐 때문에 고민인지. 쭉 뻗은 다리도 아니고 엉덩이도 아니래. 여자들의 고민은?
가슴, 가슴,
아유,
어,
가슴,
아유.
전현무 씨랑 같네요. <laughs>
어머나, 남자들은 몰라요.
나랑 같은 고민을.
여자들이 가슴 때문에 얼마나 가슴 아픈지.
네. 그리고 정말 남들이 모르게끔 누가
아우, 이거 눈을 떠야 돼 말아야 돼. 무슨 방송이야 이거. 어이, 담당 피디 일로 와봐봐.
가슴골 그대로 있어요. 이렇게
빈약한 가슴도 풍만하게 만들어준다는 볼륨업 브래지어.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어휴, 패드가 무려 삼 센티미터, 내 깔창보다 높잖아.
어유, 예.
불티나게 팔리는 거야.
매진됐대, 매진.
어, 왠지 나도 막 사고 싶어지는데. 어디야 어디야.
장동혁 씨 뭐하러 살라고요?
요즘은 가슴 볼륨이 큰 여자들을 부러워해요. 왜냐면 몸이 딱 말라서 사사반 오오 사이즈여도 가슴은 C컵, D컵 이것까지 원하거든요.
큰 가슴을 향한 열망도 역사가 깊습니다. 오죽하면 이백 년 전에 볼륨업 속옷이 나왔겠어.
음, 이백 년 전?
어머나, 아니 가슴 큰 게 벼슬이야? 아, 가슴 크면 복이 와? 아, 왜들 그렇게 집착하는 건데?
남자들 선호하는 몸매가 보통 그렇고 가슴 큰 여자 좋다. 가슴 큰 여, 여자 연예인도 예쁘다. 남자들이 큰 가슴 좋아하니까 여자들도 당연히 그렇게
보느냐 마느냐 남자가 문제로다.
저는 다리 먼저 봐요. 다리 다음에 얼굴. 얼굴, 머리카락.
머리카락이요?
에이, 눈웃음 예쁘고 가슴 크면 더 좋은 게 아니고?
말은 누가 못해. 실험을 해보자고 실험을. 거짓말하면 아주 혼난다.
아, 건장한 청년들 왔어요.
이 친구들은 무슨 실험을 하는지도 몰라요. 그냥 오라니까 온 거야. 그래, 빨리 와, 빨리 와.
심리 실험 관련해서 하는 거라고 얘기
벌써 웃고 있어요. 예. 좋아하네요. 뭘 화이팅을 한다는 건지.
파이팅! 자, 오늘의 실험은 이름하여 시선 추적 실험.
오.
당신의 눈이 어디를 얼마나 쳐다보는지, 응? 시선을 따라가 보는 거야.
이거 뭐 거짓말할 수가 없는 거죠?
이거 끝나면 그냥 빼도 박도 못한다는 거.
재밌겠는데요?
워워워, 어렵지 않아, 어렵지 않아. 그냥 요 사진들만 보면 돼. 좋잖아. 에헤, 침 닦고, 침 닦고. 잉? 자, 스타트! 별거 아니야. 어허, 긴장 풀어요, 긴장 풀어.
일단 웃고 있습니다, 일단은요.
아, 이 친구 성질도 급하네. 아니, 시작하자마자 딱 가슴부터 봐. <laughs> 내 스타일이야.
<laughs> 거짓말 못해요, 이거.
아, 좀 민망하시겠어요.
공부를 이렇게 하란 말이야.
<laughs>
아니, 가슴이 과녁이야? 어? 십 점 만점에 십 점?
오.
어머나, 뚫어진다, 뚫어져. 레이저 그만.
대단한 집중력인데요. 본인이 하고도 민망해서.
어디, 어디 제일 많이 본 것 같아요?
가슴이요?
아, 솔직해요. <laughs>
머리 사이 눈썹 십 퍼센트 십 퍼센트, 가슴 팔십 퍼센트 이렇게 됐습니다.
<laughs> 한 명 갖고는 답이 안 나온다.
자, 이분은 좀 다르시겠죠? 예.
다섯 명은 해봐야 어디서 실험 좀 해봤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?
네.
그렇지, 그렇지.
어, 이야.
가슴, 그래, 본능에 충실한 거. 그렇지, 괜찮아. 아이고, 형은 니들 맘 다 알아.
표정이 진지해요.
어머나, 이 친구는 전신을 다 보네. 시야가 넓어. <laughs> 큰 사람 큰 그릇 되겠어.
무슨 실험인지 알겠어요?
아, 남자의 그 숨겨진 마음을 약간 자극해서 좀 홀리게 하지 않나. 남, 남성이 근육이 더 많으면 남성미가 있는 것처럼 여자가 이제 가슴이 크면 음. 아, 여, 여성미가 더 잘 생기겠죠.
저렇게 흐뭇해하네요, 표정이. 어? 저 말씀하시면서.
말을 해요. 끝까지 웃네. 아니, 아무리 그래도 말이요, 큰 가슴을 원하는 이유가 남자들 때문이기만 하겠어요?
여자라고 표현할 수 있는 상징.
자기 표현일 수도 있죠.
남자들이 바라서가 아니라 여자가 느꼈을 때 어느 정도 가드라인 살아야 또 자신감도 생기고.
여자들에게 가슴이란 자신감과 음, 자존심이죠. 자존심.
난 너무 예뻐, 난 참 섹시해.
춤을 추면서 나레이션을 합니다.
가슴은 나의 무기, I'm your beautiful girl.
<laughs>
참 열심히 하세요, 장동욱 씨.
이렇게 말하는 한 여인이 있습니다. 도대체 무슨 사연인지 만나서 물어봤습니다. 근데 초면에 다짜고짜 속옷을 자랑하는 겁니다.
오?
오호, 이거 자초지종 들어보니 일 년 전 가슴확대 수술을 받아서 속옷 사는 걸 즐긴다고 합니다.
야, 근데 되게 다양하네요.
와, 이게
근데 놀라지
아,
속옷이에요.
마십시오. 올해 나이가, 올해 나이가 오십, 오십!
화려해요. 와, 어머니신데.
완전히 가슴이 쫙 달라붙어가지고 그나마 없는 게 진짜 어디가 앞이고 뒤고 벽 뭐 앞뒤가 어디인지 모가지가 돌아가는 목이 뒤로 뭐, 뭐 뒤로 돌아갔대 어쩌고
아유, 참 듣기가 좀, 예.
아이고.
저쩌고.
자신감을 찾으셨어요.
사이즈로 보자면 A컵에서 B컵으로 적지 않은 나이에 큰 결심을 한 거죠.
용기가 필요하셨겠어요.
음.
솔직히 저 나는 조금 더 컸으면 좋겠어.
아, 더.
조금 조금 더 이렇게 조금 더 컸으면 좋겠어요, 솔직히.
그만하세요, 이제.
욕심인지 몰라도.
촬영하는 피디도 웃겨서 죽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.
예, 카메라가 흔들리네요.
누군가는 혀를 찰지도 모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새 인생을 열었잖아요. 이거 대단하잖아. 인생이 바뀌니까 옷 고르는 맛도 쏠쏠합니다.
음. 야, 자신감이 생기신 거예요.
일단 가슴이 푹 파여야 한다는 거.